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평택지제역세권 보상대책위원회가 평택지제역세권 공공주택지구 대토보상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8일 평택지제역세권 보상대책위원회가 평택지제역세권이 공공주택지구로 지정된 이후 주민 공람 공고가 실시되고 지난해 12월 국토교통부에서 지구지정을 고시함에 따라 향후 보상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저희가 2023년 6월 15일 날 공람공고가 되고 2023년 12월 30일 날 지구지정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지금부터 저희는 이제 그 보상에 대한 거를 LH랑 많이 협상을 앞으로 해야 되고요.
이날 대책위는 현금 보상과 채권 보상, 대토 보상 등의 직접 보상과 이주자 택지, 생활대책용지 공급 등의 간접 보상 등 토지 보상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이번 설명회에서는 공익사업으로 수용되는 토지 보상금을 현금 대신 토지 소유자가 원할 경우 당해 공익사업 시행자가 조성한 토지로 보상받을 수 있는 제도인 대토보상 방안이 주로 논의됐습니다. 이어 강제 수용에 대비해 협의 단계인 감정평가의 소유자 추천의 감정평가사를 선정하기 위해 토지 면적의 50%, 소유자 인원의 50%의 추천 동의서의 필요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특히 그 감정평가를 앞으로 해야 되는데요. 감정평가는 LH, 경기도, 저희 소유자 추천 세 군데서 합니다. 근데 소유자 추천에서 50%를 넣지 못하면, LH에다 넣지 못하면 저희는 그 감정평가에 참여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법적으로요.
평택지제역세권 보상대책위원회는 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토지주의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 사업 시행자와 정부를 상대로 지속적인 협상을 시도하고 보상대책을 강구해 나갈 계획입니다.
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 지치지 않는 파워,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 이런 도시 어디냐고? 기억해. 내 최고의 선택, 평택.